네, 두산 이공수리죠. 네, 이공수리에서 수추리 부분과 교재에서 백오십팔 페이지 수추리 부분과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응용계산의 일부까지 해서 이번 강의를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수추리부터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지금 여기 적혀 있었던 다음에, 그러니까 대표 문제인데요. 다음에 나열된 숫자의 공통된 규칙을 찾아서 빈칸에 알맞는 숫자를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숫자가 나열되어 있는 관계에서 보시게 되면 수출이라고 했었던 부분 자체가, 그쵸? 기본적으로는 이제 형태 중에서 수열의 형태를 띠는 경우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교대 연산에 대한 모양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정한 규칙들이 존재하는 경우들이죠. 근데 대부분 문제는 수열 아니면 교대 연산에 대한 비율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문제를 보시게 되면 교대 연산의 형태 같아요. 플러스 이가 됐죠. 네, 마이너스 이가 됐죠. 다시 또 마이너스 이가 됐죠. 다시 또 마이너스 이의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 관계에서는 플러스 오의 관계를 갖고 계속 넘어가는 겁니다. 따라서 그 다음에 올 숫자 자체는 플러스 오가 되니까 십칠이라고 하는 답을 삼 번을 찾을 수 있죠. 그렇죠? 보통 이렇게 교대연산의 형태로 등장하는 문제들이 꽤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아니면 교대연산이거나 수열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일 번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다음에 나열된 숫자의 공통된 규칙에 따라서 빈칸에 알맞는 숫자를 고르시오인데, 지금 보면 십하고 사가 있는 상태에서 십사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영이 만들어졌어요. 무슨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이 두 개의 숫자를 더해서 십사를 만든 거고요. 이 두 개의 숫자에서 십사를 뺀 것이 네 번째 숫자가 되는 거죠. 다시 이쪽에 오시게 되면 이십팔이라고 하는 숫자는 얘네들을 다 합친 값이죠. 그쵸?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다 합친 값을 다시 이걸 뺀 거니까 영이 등장했고요. 다시 여기까지가 이십팔이었는데 다시 이십팔 더한 게 오십육이 등장했고 오십육을 다시 빼는 거니까 답은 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쵸? 답은 몇 번인가요? 일 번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숫자들을 계속 합치는 거에서 그 다음 숫자를 빼고 영 만든 다음에 다시 또 더한 걸 쓰고 다시 빼서 영 만들고 다시 더해서 숫자 만들고 다시 빼서 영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수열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삼 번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수열의 형태입니다. 얘가 곱하기 삼이 된 거죠. 다시 곱하기 삼이 된 거고 곱하기 삼이 된 거고 곱하기 삼이 된 겁니다. 따라 곱하기 삼이 된 거니까 칠백이십구라는 정답 이 번이 나오겠죠. 이건 보통 수열의 형태인데 등비 수열의 모양입니다.
뭐 수열 형태가 나오면 좀 편하기는 하죠. 그쵸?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자, 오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 삼, 사, 육, 팔, 구, 십육 뭐 이렇게 등장했어요. 근데 이것들이 어떻게 된 관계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여기가 곱하기 이의 관계로 교대 연산입니다. 곱하기 이의 관계를 갖고요. 그 다음에 삼에서 육을 갖고 육에서 삼을 간 것은 플러스 삼이고 플러스 삼이 더해진 거니까 다음에 이 숫자는 플러스 삼이 돼서 얼마가 되는 거죠? 십이라고 하는 숫자 정답 몇 번이죠? 이 번입니다. 교대 연산의 형태를 띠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이렇게 어렵지 않게끔 진행되는 거고요. 나머지 이 번 문제랑 사 번 문제 또한 마찬가지로 교대 연산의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수추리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추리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이렇게 숫자를 나열하는 모양으로 주게 되는 거고요. 다음 강에 나와 있는 다음 장 백육십 페이지 나와 있는 것들은 보통 도형에 대한 것들의 숫자를 집어넣음으로써 추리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문제 넘겨볼게요. 자, 다음 문제는 대표 유형이 이겁니다. 다음에 제시된 그림을 이해하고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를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계는 이렇게 넘어갔죠. 보시게 되면 칠 다음에 십사로 넘어가고 십사 다음에 십일로 넘어가고 관계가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의 관계죠. 다시 곱하기 이의 관계고요. 마이너스 삼의 관계입니다. 다시 곱하기 이의 관계고 마이너스 삼의 관계가 됐으니까 곱하기 이의 관계가 돼서 답은 얼마죠? 칠십입니다. 앞에서 했었던 교대 연산에 대한 문제 자체가 도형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아마 이 대표 문제 유형은 어렵지 않게끔 진행했을 것 같고요. 육 번 문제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 넘기시게 되면 육 번 문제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육십사, 구십육, 백사십사. 근데 화살표의 방향이 없어요. 그래서 사십팔, 백팔인데 보니까 구십육이라고 하는 값 자체는 육십사라고 했었던 이 값에다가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한 겁니다. 이분의 삼을 한 거죠. 다시 또 구십육이 아니라 백사십사라고 하는 값의 관계는 자, 얼마가 된 거냐면 구십육이었던 그 전의 숫자에다 이분의 삼을 갖다 곱하시게 되면 백사십사가 만들어지죠. 그쵸? 다시 말하면 여기 물음표라고 하는 숫자 자체는 사십팔이라는 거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삼십육, 오십사, 팔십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의 삼을 곱하는 관계니까 여기다가 이를 나누신 다음에 삼을 곱하시게 되면 이십사에다 삼을 곱했으니까 칠십이죠. 확인하기 위해서 백팔이라고 하는 숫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칠십이라는 숫자 곱하기 이분의 삼인지 확인해 볼게요. 삼십육에다가 그쵸, 삼 곱했으니까 백팔이라는 관계를 맞추고 있죠. 정답은 얼마인가요? 칠십이라는 답 일 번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뭐냐면 이거는 아까 오 번 문제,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대표 문제처럼 화살표의 방향이 진행된 게 아니라 어떤 숫자 간의 관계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곱하기 이분의 삼의 관계로서 오른쪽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걸 이해를 하시게 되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육 번 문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문제는 팔 번 문제입니다. 칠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데 팔 번 문제 유사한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칠 번 문제를 빼고 팔 번 문제로 갑니다. 자, 팔 번 문제를 봤더니 사, 삼, 팔, 칠이죠. 이렇게 더한 값이 십일이고요. 이렇게 더한 값이 십일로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이게 십육이고요. 이렇게 더한 값에가 십육의 관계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이 값은 십사가 되는 거죠. 답은 몇 번인가요? 답은 몇 번이죠? 사 번입니다. 그 칠 번 문제하고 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칠 번 문제는 아마 팔 번과 유사하고요. 이제 십 번, 구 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칠 번, 팔 번과 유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십 번 문제로 넘겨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는 보통 이런 경우들은 P 어떤 거냐면 파스칼의 삼각형의 모양처럼 밑에 있는 연산에서 위의 것이 결정되어지는 모양을 가요. 근데 보니까 십오라는 숫자를 나오기 위해서 숫자를 뺀 건지 더한 건지 뭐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보니까 이거 십의 자리 숫자랑 일의 자리 숫자 합이 구죠. 이거 십의 자리와 일의 숫자 합이 육입니다. 더하니까 십오가 된 거죠. 마찬가지 확인 더 해볼까? 이거는 육이죠. 이거는 십일이니까 합쳐서 십칠 되는 거 맞고요. 여기가 팔이니까 이거 둘을 갖다 합친 얼마죠? 십사가 나온 게 맞죠. 따라서 이 숫자는 결국은 일 플러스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칠입니다. 따라서 얼마가 되는 거냐? 오에다 팔을 더한 거니까 십삼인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죠. 십 번 문제 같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십이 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십이 번 문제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한 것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십육하고 십일을 더했더니 이십칠입니다. 그 다음에 구로 내려갔으니까 나누기 삼의 관계고요. 이십오랑 십사를 더한 거 삼십구니까 나누기에 삼의 관계에서 십삼이 결정된 거죠. 따라서 십칠하고 사를 갖다 더한 값이 이십일이어서 결국 이걸 삼을 나눈 값은 칠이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이죠? 삼 번이죠. 그렇죠? 이런 규칙을 찾아내야만 문제를 풀 수 있고요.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는 뭐 별 모양에 대해서 양쪽으로 정의가 되어 있던 것이 있는데, 자, 볼까요? 사 다음에 팔 다음에 삼, 뭐 더해지는 관계나 뭐 곱해지는 관계가 아니고요. 이 사가 삼십육으로 바뀌었죠. 구가, 팔이 칠십이로 바뀌었죠. 십일이 도대체 뭐로 바뀌느냐? 곱하기 구의 관계. 사, 구, 삼십육, 팔, 구, 칠십이, 십일 곱하기 구니까 구십구라는 값이 나와야죠. 답은 몇 번이죠? 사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시게 되면 수추리에 관련됐었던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무슨 이런 문제가 있어? 라는 사고를 하실 겁니다. 근데 수추리 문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특별한 뭐 내용이 존재하지 않아요. 뭐 문제를 이렇게 풀어라 저렇게 풀어라의 관계가 아니라 보시면서 아, 이런 관계로서 유추가 된 거구나에 대한 정도로 이해하셔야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오시게 되면 수추리에 관련됐었던 내용을 제가 짧게나마 정리해드렸는데 안 풀어드렸던 문제가 한 네다섯 문제 있으실 거예요. 그것들을 연습 문제 삼아서 풀어보시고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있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지 이거를 뭐 특별하게 공부한다거나 이런 거는 필요는 없는 거죠. 그쵸? 네.